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민수기는 말씀을 삶으로 적용하는 그 실제를 우리에게 보여준다. 민수기는 말씀을 삶으로 적용하는 그 실제를 우리에게 보여준다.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주간까지 이제 레위기의 역사, 그러니까 출애굽 이후 시내산에 도착해서 장소를 이동하지 않고 그 시내산에 머물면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을 맺고 언약을 맺었기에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그 법도와 규례를 주시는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레위기는 분명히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라고 그랬는데, 그 후에 이제 민수기는 이제 그 하나님의 뜻과 온전한 것을 다 알게 됐기 때문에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해가는 그 역사적 장소의 그 흐름, 어떤 시간의 흐름, 장소의 흐름이 이제 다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순서로 어떻게 성경을 흘러가는지를 이렇게 좀 잘 파악해 놔야 우리가 성경을 읽어갈 때 바르게 좀 더 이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부터 이제 우리가 민수기를 살펴갑니다. 먼저 민수기가 모세 오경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큰 그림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종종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그 각권의 그 역할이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성경을 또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숲을 먼저 보고 나무를 보아야 되는 거 잊지 말고, 성경의 경우 특히 그렇다라는 건데, 자칫 이 큰 숲을 모르면 그리고 나무를 보면 잘못된 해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과 자기 느낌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있는데 내 마음대로 자칫 잘못하게 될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참 안타까운 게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뭐 성경 공부나 큐티나 이런 여러 가지를 행하고 있는데 때때로는 우리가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합니다. 그저 우리가 하루에 긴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고 또 성경 전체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뭔가 그 성경을 사모하여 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어떤 한두 구절을 뽑거나 어떤 사건만 뽑거나 이래가지고 전체를 모르고 잘못 오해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렇게 먼저 크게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볼 때 소위 이제 토라라고 하는 이 다섯 권의 책의 목적과 연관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뭐 창세기를 다루기 전부터 계속 이미 모세오경을 달려오기 전에 이걸 살폈던 거니까 기억을 해보면 창세기는 뭐였습니까? 레위기라는 언약을 그 맺을 때 그 시내산에서 그 백성들을 이끄셨고 인도하시고 언약하시는 그분이 누구냐, 그 하나님이 누구냐를 소개하는 책이었죠. 그래서 창세기에는 그분이 창조의 하나님이셨다. 그리고 또 심판의 하나님도 계시고, 그러나 또 그 심판 중에도 용서하신 하나님이 되셔서 또 새로운 믿음의 길을 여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것들이 쭉 이제 알게 되는 거고요. 근데 출애굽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집트로 그들이 내려가서 불순종 속에 그냥 400년 동안 머물게 될 때 결국은 이 죽음에 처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여 그래서 어떻게 시내산 그 약속의 장소까지 부르셨는지, 그리고 그 약속의 장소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의 책인 거고요. 그리고 레위기는 우리가 지난주도 살폈지만 그렇게 이제 이 출애굽기 끝에 19장부터 쭉 나왔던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이 과연 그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어떤 이 약속과 법도와 규례와 이런 말씀하셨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 그러니까 백성으로 살아갈 내용이 이제 레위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기를 아는 것이 굉장히 믿음의 길을 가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거다. 그리고 성경을 살펴봄에 있어서도 여기서 맺어진 하나님과의 언약을 알아야 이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걸 알 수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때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랬을 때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라고 우리가 묻는다면 그 가치와 기준의 분명한 선이 지금 레위기를 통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전해주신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계명 속에 있다라는 거. 단지 거기에 있는 문자적인 것을 율법으로 종교적으로 지켜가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이미 구원받은 자들에게 구원받은 자답게 사는 그런 이 세상에서의 빛된 삶의 가치를 하나님의 그 뜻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레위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걸 살펴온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피게 될, 이번 주부터 살피게 될 민수기는 이 레위기가 이제 시내산에서 처음 전달되고 다 교육이 된 후에 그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서 이제 그 가치를 따라 이제 드디어 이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알았기에 그 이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라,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렇게 살아가는 그 처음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이 꿈꾸시는 백성들이 준비됐고, 그리고 이제 열방을 향한 빛으로서의 그 어둠을 향한 첫 걸음, 그 이야기가 이제 민수기인 거죠. 자, 그래서 각 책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가 좀 잘 이 내용을 구분하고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또 하나 이제 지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흐름을 좀 먼저 크게 파악을 해놓으면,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그리고 언약을 체결하는 것까지 출애굽기가 지금 다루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 내용이 이제 레위기의 내용이었고, 그래서 레위기는 시내산에서 벌어진 일들이었고, 그 다음 오늘부터 우리가 살피는 민수기 같은 경우 이제 구성과 지리를 좀 연결해서 살펴보면, 일단 1장에서 1장 10절까지, 10장 10절까지는요, 시내산 그 상태입니다. 시내산에서 출발 준비를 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 10장에서 14장이 시내산에서 출발을 해서 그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그런 역사고요.
15장에서 19장까지가 가나안 1차 정복을 실패한 후에 광야에서 어떤 일을 했겠습니까? 계속적으로 말씀의 가치와 들었던 말씀을 삶의 가치관으로 바꾸는 그 40여 년 동안의 훈련 상황이다 볼 수 있고요. 20장에서 25장은 그 후에 이제 다시 그곳을 떠나서 모압 평지로 올라가게 되는 그 역사를 다루고 26장부터 마지막 36장은 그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의 그 역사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자, 민수기 본문을 읽어갈 때 자칫 혼돈을 일으킬 수 있는 거는 이 지리적인 부분에서 신광야에 대한 건데요. 민수기에서 말하는 신광야는 출애굽기에서 나온 신광야와 다른 장소거든요. 이 지도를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수에즈만 그 홍해에 있는 신광야가 아니라 사해 밑에 쪽, 그러니까 에시온게벨 위쪽에 있는 진광야를 말하는 게 이제 민수기에서 말하는 신광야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신광야와 진광야의 구분이 한글 개역이나 개역개정, 현대 성경에서는 구분을 안 시켜놨어요. 영어로 보면 분명 알 수 있는데 또 한글 번역 중에 그래도 나중에 나온 뭐 바른 성경이나 뭐 현대인의 성경 이런 걸 보면은 바르게 구분을 해서 적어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사실들 우리가 알아야 혼란을 빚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성경 배경에 따른 지리적 구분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는 시기적으로 다른 민수기에 나오는 사건들과 출애굽기의 사건들이 혼돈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성경을 읽든지 먼저 역사적인 흐름과 또 그에 따른 지리적인 상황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을 알아두고 읽는 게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고, 바른 이 사실을 갖고 묵상에 가기 때문에 거기서 바른 묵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민수기인데, 민수기는 이 한문으로 보면 백성 민자의 셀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인구조사, 그러니까 군대 조직에 관련된 이름인데, 민수기에는 그래서 많은 숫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조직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보통 성경의 이름을 이제 별도로 만들어 부르질 않았고요. 원래 이제 책의 첫 글자를 따서 그냥 처음에 나오는 그 첫 문장이 됐던 그것이 이제 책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민수기에서 유대식 이름은 히브리어대로 말하면 그리고 그가 말씀하셨다 이렇게 민수기가 시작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그 히브리 말이 바예 답베르 이렇게 불렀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좀 더 후대로 와서 첫 문장의 다섯 번째 단어였던 베미드바르, 광야에서라는 이 책을 이것을 책의 이름으로 이제 정하게 됩니다. 자, 후에 이제 헬라어 번역인 70인역에서는 그 숫자라는 의미의 아리트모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쓰게 되는데, 그게 이제 라틴어 불가타역으로 번역될 때 그 이름을 그대로 따서 숫자라는 그 의미의 뉴메리 이렇게 불렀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게 영어 성경으로 또 번역되면서 넘버라고 하는 이 숫자, 지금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성경의 이름이 정해진 겁니다. 자, 민수기의 저자는 모세죠. 기록 시기는 시내산을 출발해서 지금 한 3, 40년, 어쨌든 40년 광야 여정 후에 실패하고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모압 평지에 도착했다고 했는데 아마도 그 시기 어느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민수기의 전체 구조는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시내산에서 출발을 준비하는 것. 아까 10장 10절까지라고 그랬죠. 둘째는 그 시내산을 떠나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남부 그 가데스 바네아 12 정탐꾼을 보내는 거기까지. 그리고 광야에서 결국에는 광야로 돌아 나와서 40년 가까이 방황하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은 모압 평지로 이제 가서 있었던 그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 목적은 시내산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법도와 규례와 율례, 그러니까 성도로서의 삶의 가치와 기준을 이제 알았잖아요. 그 후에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현장, 그 실제 현장이 어떤가, 이런 걸 아마 보여주는 목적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많은 새로운 정보를 배우고 익혀도 현장에 가면 실제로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훈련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그 가치와 그 놀라운 위대함을 안다고 해도 그것을 현실에서 실제의 삶으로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시행착오와 또는 변화되기 싫어하는 그 옛 습관들과 싸우면서 점차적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 그게 이제 실제 신앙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그 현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착각을 하게 되는 게 있어요. 아주 신비롭게 순식간에 사람이 변신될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방향은 완전히 잘못된 방향에서 온전한 방향으로 바뀐 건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눈으로 본다면 내가 보던 길과 완전히 다른 걸 보는 건 맞지만, 근데 그게 변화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는 마치 엄청난 도를 깨달은 것 같고 큰 이 감동 속에 하늘의 섭리를 깨달은 그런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가치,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그 현장은 결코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옛사람의 가치와 습관과 태도도 이게 다 뽑아놔야 돼요. 옛사람이 죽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완전히 이제 우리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이 말씀의 가치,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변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시행착오와 끊임없는 변화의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삶이 그래요. 그냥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그 부름을 받았고 그래서 교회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았다면 이제 그 알았던 알게 된 가치를 따라 옛사람의 옛 것들은 죽이고 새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 땀 흘림과 그런 믿음의 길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무조건 저절로 신비롭게 변화되는 줄 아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컴퓨터 고치듯이 기판 바꿔놓고 뇌 바꿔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어떤 것이 하나님이 주신 삶의 가치요, 또 그게 어떤 길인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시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간에 이제 우리가 어둠 속에 보냄을 받은 빛들이니까 빛된 성도로서 하나님 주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스스로 나아가게 하면서 그 길을 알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거는 기도만 하면 흰 구름 타고 다니는데 막 천사가 나타나서 모든 걸 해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흰 구름을 타고 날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과 이 어둠 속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상황과 환경 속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해 주신 그 빛의 가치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둠 속에서도 빛으로서 우리가 교회에 소속되어야 되고 또 그래서 그 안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분명하게 알아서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거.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삶이 믿음의 길이다라는 거를 지금 여기 민수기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민수기의 과정을 잘 살펴보지 않은 사람들은 신앙이 좀 신비주의적인 것으로 자꾸 쉽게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길은 결코 그런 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니, 현실을 모르니 내가 착각하는 내 생각대로만 가다 보니 자꾸 뭔가 신, 그러면 뭔가 신비롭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어떤 대단한 것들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믿음의 길은 결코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직접 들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어둠 속에 빛의 가치를 심어가는 거, 그 목숨 걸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다라는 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이제 그런 길을 간다고 우리 혼자만 막 죽을 똥 싸고 가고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 길에 하나님이 신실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시겠다고 했어요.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와 약속한 그 약속들을 하나님이 먼저 신실하게 지켜주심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 그게 이제 민수기의 역사고 민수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다. 자, 이 말씀을 살피면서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 깊이 하나님의 또 뜻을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간절하고 겸손하게 기도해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해 왔는지, 아니면 민수기의 기록 목적이 보여주듯이 우리가 이제 만나고 알게 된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모습대로 살기 위한 고군분투라고 그렇게 바르게 알고 살아왔는지 좀 차분히 되돌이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신을 찾는 거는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불가항력적인 상황이나 환경을 만날 때잖아요. 다시 말하면 전능한 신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라는 말이죠. 그래서 교회를 나오는 많은 사람들도 그런 일반적인 그런 신관에 젖어 있기 때문에 교회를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서 내가 살아오던 모든 삶의 가치를 버리고 새로운 성경의 가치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진정한 믿음의 길, 부르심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이 시내 산으로 부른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요. 그러니 시내 산에 왔다고 해도 거기서 뭘 배워야 되는지조차 모르고 무엇이 먼저인지 모르는 그런 삶을 살게 되죠. 그러다 보니 그냥 세상에서 배운 대로 인간의 본능을 따라 그저 간절하고 겸손하게 신에게 지극정성으로 무릎 꿇고 진정으로 정성을 보이고 아뢰면 그 신이 내가 알 수 없는 그 상황과 환경을 뒤집어 엎는 역전하는 삶을 만들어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진정한 신앙이다. 그러다 보니 자꾸 말씀은 뒤로 가고 뭔가 이상한 신비를 추구하는 기도 쪽으로나, 그러니까 기도가 틀린 게 아닌데 잘못 사용하는 그런 일에 자꾸 쉽게 빠지게 되죠. 그러나 여기 출애굽의 여정을 통해 볼 수 있는 이 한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아서 어떤 여정을 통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보면 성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의 현실과 그 전체 여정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초대된 자들이고 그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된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인 거죠. 그래서 바르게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신의 산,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 선포되는 것, 하나님의 그 마음이 있는 것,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으로 나아가서 오늘날로 말하면 성경과 역사로 나아가서 그 역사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이 성도의 삶의 길을 바르게 아는 게 가장 첫 번째 사명인 거죠. 자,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알게 될 때 비로소 성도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갈 것인지를 알게 되는데, 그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삶의 현장에 적용되는 그 시작과 과정을 보여주는 것, 그 현장을 보여주는 게 이제 민수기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민수기의 역사를 우리가 계속해서 차분히 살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믿음 따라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으로 사는 삶이 마술사 같은 변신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나의 존재됨을 알게 하여 믿음으로 말씀대로 사는 길로 걷게 하시는데, 나는 그저 내 본능이 생각하고 세상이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신적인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을 마술사처럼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사는 여정에 대해 하나님께서 성경의 역사를 통해 기록하여 주신 이 말씀들을 바르고 온전히 살펴서 내가 생각하는 신앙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명하시는 삶에 따르는 믿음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통해 이런 사실을 기록으로 남겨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록되었기에 변치 않고 우리에게까지 하나님의 뜻이 전해졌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나 또한 이 기록된 말씀을 왜곡하거나 변질시키지 않고 이 말씀 그대로 전하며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 그대로 살아가는 그런 내가 되길 원합니다. 이 한 주간도 그런 길로 인도하시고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